예, 오늘은 시월 십오일 오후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펜스를 이쪽으로 새로 했는데 지금 오늘 스테인을 지금 다 칠했습니다. 다 칠하다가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 칠하는 요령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을 드리면 혹시 다음에 담장 스테인 칠하시는 분들 쉽게 칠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영상을 좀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 담장을 칠하면서 이제 뿌리는 걸로 해도 되는데 뭐 면적이 많지 않아서 원달러 샵에서 파는 이 롤러로 지금 이걸 계속 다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격도 싸고 한 번 쓰고 버리기도 좋고 그래서 저는 이거로 사용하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밑에 포도나무가 있어서 제가 그냥 위에 부분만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칠하시기 전에 이런 코너 부분은 이렇게 붓으로 흐르지 않게 붓으로 한번 이렇게 마무리를 해 놓은 상태에서, 물론 요 아래도 이렇게 층이 지는 데는 이렇게 붓으로 마무리를 해 놓으면, 해 놓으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 놓은 상태에서 이 원달러 샵에서 구입한 이 롤러인데 페인트를 어느 정도 묻힌 다음에 페인트를 완전히 이렇게 짜서 밑으로 내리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칠하실 때 일정한 힘을 주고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짝, 그 다음에 이 반대편도 한 번에 짝. 그러면 얼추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이거를 칠할 때 요령은 이렇게 지그재그로 칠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나중에 얼룩이 진다고. 이렇게 짝. 그러면 지금 금방 얼룩도 안 생기고 요거 다 칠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쉽게 칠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페인트를 어느 정도 묻히고 페인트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살짝만 힘을 주고 이렇게, 또 여기도 살짝만 힘을 주고 이렇게, 그리고 한 번은 마지막은 힘을 뺀 상태에서 이렇게. 이 이상 더 페인트를 지금 칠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흘러내리기만 하니까 요 정도까지만 하고, 한 번 더 칠하시고 싶은 분들은 세 시간 후에 한 번 더 칠하는 거를 권장해 드리는데, 이 펜스 스테인은 요 정도만 칠해도 충분합니다. 그 원달러샵에서 파는 롤러 한 몇 개만 사시면 충분히 다 칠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오늘 담장 칠하는 거 잠깐 공유했습니다. 오늘도 복되시고 좋으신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